I'm not going anywhere.
카가와현은 바다와 인접해 있어서 기후가 습하다고 하는데요.
People come and go and walk away,
습한 날씨는 쌀농사보다는 밀농사를 하기에 적합했고 바다에서 잡히는 각종 해산물을 이용한 음식이 발달하게 되었답니다.
but I'm not going anywhere. I'm not going anywhere.
자연이 잉태한 밀과 해산물, 그리고 장인의 손맛이 만나 쫄깃한 면발과 감칠맛 나는 육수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사누키 우동이라는 명작인 거죠.
This is why I always whisper. I'm a river with a spell.
아침에 먹은 우동이 소화가 됐을 쯤 또 다른 명작을 만나기 위해 다시 택시가 달립니다.
I like to hear but not to listen, like to say but not to tell.
아, 야마우치 ありますか？
うん、山内ね。
예, 야마우치で。
うん。山ん中ありますわ。メニューが冷や冷や熱々冷や冷や、いや、冷や冷や熱、うん、冷や冷や熱々、冷や熱ね。
ヒヤヒヤ。おー、<laughs> 面白いです。
うん。あのね、麺が先。
あ
麺が先、冷や熱言うたら冷たい麺に熱いらしい。
あ、あ
이름부터 재미있는 우동을 맛볼 수 있겠네요. 이번에 찾아갈 우동집은 앞서 찾아간 가게와는 달리 아직 외지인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곳이랍니다. 산속의 우동집이라니 기대가 되는데요.
あ。저기 간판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현지인이 아니라면 찾기도 쉽지 않은 그런 곳인데요. 빛바랜 간판과 소박한 외관에서부터 가게의 역사가 느껴졌습니다. 가게 안은 이미 우동을 먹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는데요. 택시 기사님의 얘기처럼 관광객으로 보이는 사람은 없고 모두 현지인들이었습니다. 이곳에서도 우동을 주문하는 방식은 비슷했는데요. 우동을 만드는 부엌의 분위기도 정말 푸근하고 정감 있었습니다. 제가 선택한 우동은 한국에선 쉽게 볼 수 없는 차가운 우동 히야히야입니다. 두 끼 연속 우동이라 앞선 가게의 우동과는 전혀 다른 것으로 고른 것이죠.
이 완전히 이렇게 시골에 있는 우동집인데도 사람들이 지금 <laughs> 아침부터 또 이렇게 줄 서가지고 먹고 있는데 분위기가 굉장히 조용하고 여기는 관광객들이 많이 오진 않을 것 같아요.
별다른 고명 없이 깔끔하고 담백한 우동.
오직 통통하고 매끈한 면발로 승부하는 집인가 봅니다.
제가 차가운 우동을 시켰더니 지금 거의 면이 딱딱해져가지고 씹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이게 약간 떡을 씹는 것 같은 그런 쫄깃한 느낌? 쫀득한 느낌? 그런 게 있네요.
그리고 메밀면으로 만든 소바도 맛보았는데요.
우동보다 훨씬 면이 부드럽고요. 약간 입안에 꺼끌꺼끌한 소바의 독특한 식감 그런 게 잘 느껴지네요.
우동과는 또 다른 매력의 소바도 잘 먹었습니다. 작은 가게지만 손님이 끊이질 않았는데요. 이 집이 사랑받는 데엔 특별한 비결이 있다고 합니다.
特徴はね、麺はもう全工程手作りで、だしはいりこ、名産いりこのを使っただしを使ってます。はい。ほんで、薪で釜湯がくで。はい。この薪で、うどんを湯がきます。湯がくのは火力が強いんで、美味しいうどんができます。1年はもう、今ある分でだいたい1ヶ月ないぐらいですかね。はい。だから順次、こう、暇な時に切って、 <laughs> 常にストックしていきます。
선조들께서 하셨던 옛 방식을 고수하는 것. 그것이 이 집의 비결이었던 건데요. 전통을 유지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답니다.
これは薪引きよって、のこでパッと引いてパーッと、
아.
薪で木を作るでしょ、燃料。その時に大きなノコで引くんですよ。その時にこうした時にパッとやった時にこう切れて飛んだんです。
아.
はい。両手持って行ってひっつけてもらったんですよ。
여기 우동 만들 때 장작을 떼서 만들기 때문에 그걸 만드시다가 좀 다치신 것 같은데요. 또 맛있는 우동 한 그릇을 위해서 이렇게 또 아픔이 <laughs> 있었네요. <laughs>
오직 밀가루, 물, 소금만으로 만든다는 사누키 우동의 면. 맛의 차이는 결국 장인의 정성에서 나오는 거겠죠? 음식을 만드는 사람의 진심은 그 음식을 먹는 사람들에게도 전해지고 일부러 소문내지 않아도 그 맛을 아는 사람들은 자연스레 다시 그 집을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조용한 산속에 안겨있는 소박한 가게에서 만난 일본인의 소울푸드 우동. 그곳의 아름다운 풍경이 우동의 맛을 더해주는 것 같았습니다.